맞벌이 부부에게 정말 좋은 나라에서 운영하는 아이돌봄 서비스 이 년 사용한 후기 그리고 팁 지금 알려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피피엘입니다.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누구나가 우리 아이들에게 많은 사랑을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클 거예요. 당연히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실제로 아이를 키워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대부분의 경우 나 자신이 먼저 지쳐버린다는 걸 말이죠. 아, 여성분들이 아이들을 키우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아, 이 우울증이 많이 나타난다고 해요. 저같이 남성이 아이들을 주로 양육하다 보면 물론 남자도 우울증 옵니다. 맞벌이 부부라면 더더욱 이 서비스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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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처음 이런 서비스가 있다는 걸 알았을 때 드는 생각이 세 가지였어요. 첫 번째, 우리 아이가 선생님을 못살게 굴거나 아니면 선생님이 우리 아이를 해코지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 두 번째, 어떻게 이 쬐꼬만한 아이를 남에게 맡길 수 있느냐. 세 번째, 돈 들어가는 게 부담스럽다. 아마 대부분 이런 걱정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먼저 첫 번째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철저하게 시스템적으로 관리가 되고 있어요. 물론 극소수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지만 씨씨티비를 사용할 수도 있고 조금만 눈치가 있어도 아이들의 행동을 통해서 충분히 유추가 가능합니다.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코로나 관련해서도 엄청 철저하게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시스템 너무 좋다. 두 번째는 어떻게 이 조그만한 아이를 남에게 맡길 수 있느냐인데, 저희 아이들은 다섯 살 때부터 맡기기 시작했어요. 십이월생이라서 거의 네 살에 가까운 다섯 살이긴 했지만 이것도 사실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그보다 더 어린 아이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아이에 맞춰가지고 전문성을 가진 선생님을 요청하는 것도 가능해요. 글쎄요, 저는 네 살 이상이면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하라고 하더라도 센터와 잘 상의해 보시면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돈 들어가는 게 부담스럽다. 이게 제일 중요하죠. 돈은 들어갑니다. 다만 가형에 해당한다면 매우 부담이 적어집니다. 특히나 오늘 저는 돈에 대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용료가 얼마냐? 최저 기준으로 시간당 천오백팔십이 원이 들어갑니다. 어떻습니까? 이게 비싸 보이시나요? 이 시간을 통해 내가 힐링을 할 수 있고 내가 일을 더 할 수 있고 그래서 결국 우리 아이에게 더 질 좋은 시간을 선물할 수 있다면 저는 결코 비싼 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 년 동안 아이돌봄 서비스를 사용하면서 정말 많은 것을 얻었기에 추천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가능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야겠죠. 사실 한 시간당 가격이 만 오백오십 원이에요. 여기에 등급에 따라 정부 지원이 들어가는 형식이에요. 가형이 팔십오 퍼센트가 들어가고 나형이 육십 퍼센트, 다형이 십오 퍼센트. 추가로 인원에 따라 할인도 들어가는데 두 명일 경우 이십오 퍼센트, 세 명일 경우 삼십삼 점 삼 퍼센트 할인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한 번 이용할 때 최소 두 시간은 이용해야 하는 규칙이 있어요. 이거는 최소 조건이자 예의라고 생각을 해요. 이 기준으로 예를 들어볼게요. 내가 가형이고 자녀가 한 명이고 두 시간 돌봄 서비스를 신청했다. 이러면은 삼천백육십사 원의 이용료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내가 가형이고 자녀가 두 명이다. 그리고 두 시간을 이용했다. 이러면은 사천칠백사십육 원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세 시간을 이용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칠천백십구 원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녀 두 명을 월화수목 금요일 매일 세 시간씩 이용한다고 해도 월 십사만 원 정도로 부담이 매우 적어요. 실제로 제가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고 있고요. 피아노 학원만 보내도 십오만 원 정도로 알고 있는데 두 명을 이런 식으로 이용하게 된다 하면 가형 진짜 너무 좋아요. 안 할 이유가 일도 없어요. 저처럼 매일 이용하지 않더라도 필요할 경우만 이용을 한다고 하면은 금액적으로는 정말 부담이 있다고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이번엔 나형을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나형은 육십 퍼센트 정부 지원이 들어가는 건데 한 명 두 시간 이용을 했을 경우 팔천사백사십 원이 들어가고 두 명 두 시간을 이용하면은 만 이천육백육십 원이 들어가요. 만약 두 명 세 시간을 이용을 한다고 하면 만 팔천구백구십 원이 들어가네요. 자녀 두 명을 평일 매일 세 시간씩 이용한다고 하면 월 삼십팔만 원 정도로 부담스러울 수 있는 가격이에요. 하지만 매일 사용하는 게 아니라 필요한 시간만 사용할 경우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경우 나형이라고 하더라도 꽤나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가형이냐 나형이냐 이런 기준은 내가 얼마를 버느냐가 기준이 되기 때문에 사실 나형이라는 말은 내가 꽤나 벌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형도 한번 볼까요? 한 명 한 시간 이용료가 팔천구백육십칠 원이에요. 십오 퍼센트 밖에 정부 지원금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좀 그렇긴 하죠. 하지만 다형이라는 말인 즉슨 내가 상당히 많이 벌고 있는 가정이다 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이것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상당히 정부 지원이 가계 상황에 맞춰서 잘 들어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궁금할 수 있죠. 자, 누가 신청할 수 있냐면 만 십이 세 이하인 가정이 신청이 가능해요. 그리고 맞벌이 등 양육이 필요한 가정. 저는 일단 맞벌이에서 신청을 했지만 맞벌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가능한 그런 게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신청하느냐? 신청은 주민센터에서 하는데 연중 언제든 가능하고요. 신청하기 위해서는 등급심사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서류가 필요합니다.
어, 주민센터 방문 전에 미리 전화로 필요 서류를 물어보고 준비해 가시면 두 번 걸음을 안 해도 되겠죠. 전화하셔가지고 아이돌봄 서비스 이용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이렇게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건 주민센터에서 친절하게 설명해 주지만 미리 조금 제가 알려드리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신청하기 위해서는 부부가 각각 모두 일을 하고 있다는 증빙 서류, 그리고 얼마를 벌고 있다는 서류가 필요합니다. 일을 하고 있다는 증빙 서류가 명칭이 모든 회사가 다 달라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brand affiliate 증명서라고 부르던데 다 다를 거예요. 그리고 얼마를 벌고 있다는 서류는 원천징수 영수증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아마 비슷할 것 같아요, 이름이. 그래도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회사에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회사가 아니라 사업하시는 분들은 직접 삼 개월치가 있으면 된다고 합니다. 저희 동네 주민센터에서 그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를 벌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가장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서류를 미리 준비해서 가시면 되는데 요즘 또 프린트가 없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그럴 땐 서류를 이메일로 보내도 되냐고 주민센터에 문의를 해보시는 방법도 있어요. 저희 동네 주민센터는 이메일로 받아주시더라고요. 저도 저희 회사에서 서류를 받는데 이메일로 받거나 피디에프를 받았는데 이런 것들 이메일로 해가지고 어, 전송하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네, 이런 식으로 주민센터에서 등, 등급 심사를 거치면 이제 등급이 무슨 형인지 알려줍니다. 가형인지 나형인지 다형인지. 등급 심사를 받았으면 이제 아이돌봄 서비스센터와 연락해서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방법은 주민센터에서 자세히 알려줄 거예요. 주민센터에서는 등급 심사만 하고 실제로 서비스는 아이돌봄에서 하는 방식이에요. 오늘은 제가 급하게 지인분께 이 아이돌봄 서비스에 대해서 알려드려야 하는 상황이다 보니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다음엔 제가 실제로 어떤 식으로 이용을 하는지에 대해서도 티엠아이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TMI 피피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